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뭐 하루 종일 부슬부슬 비질비질 옵니다. <laughs> 근데 요 날씨가 내일 또 영하로 내려간다고 그러니까 좀 쌀쌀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운전하시는 분들 좀 빗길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무슨 내용이냐면 동서양, 동쪽의 반대 서쪽이죠. 이 동양과 서양이 정 이 반대 개념으로 되는 것 같지만 반대 개념인데도 불구하고 속을 따져보면 의미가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식사 시간과 건강과의 상관관계를 연구했는데 동양에선 우리 뭐라 그래요? 아침은 임금처럼 먹고 점심은 평민처럼 먹고 저녁은 그냥 개처럼 먹어도 좋다. 즉 가끔가다 굶어도 됐고 소식해라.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거에 대한 데이터를 내놓고 있어서 야, 이게 무엇이냐, 귀가 쫑긋 쓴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4일이죠. 어제 영국에서 바르셀로나 세계보건연구소와 솔본느 파리 노드대 연구 결과를 인용해서 무슨 내용을 발표했냐면 일찍 먹는 것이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을 줄여준다는 보도를 한 겁니다. 뭐가? 아침과 저녁을 일찍 먹는 것이 좋다. 프랑스에서 10만 명 이상을 대상으로 연구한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심장마비와 뇌졸중을 줄일 수 있는 대규모 연구로 거론된다. 즉 10만 명 이상에 대한 데이터를 낸 거기 때문에 굉장히 범위가 큰 거죠. 이 연구팀이 사람의 신체 시계, 즉 생체 시계와 혈압 리듬을 조절하는 데는 음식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밤늦게 먹는 것은 신진대사 흐름을 방해할 수 있다고 말했다. 그 당연한 거 아닌가요? 해가 지면 우리 몸은 주간의 신진대사에서 밤에 기초대사 체계로 길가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 호르몬도 주간에 아드레날린 활동성 호르몬과 저녁에 휴식 호르몬인 멜라토닌 휴식 호르몬이 나와서 저녁에 잠을 자도록, 그리고 낮에는 3분의 3이 가동되는 신진대사 체계로 몸이 움직이고 밤에는 3분의 1만 가동되는 기초대사 체계로 움직이면서 사람이 살아갑니다. 이 밤에 주간에 움직이면서 했던 이러한 뭐 닦고 조이고 정비하는 이런 시간을 밤에 주는 거예요. 뇌기능도 주간에 보고 듣고 이런 것들 전부 다 저녁에 착착착착착 정리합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것들은 제거하는 이런 작업을 밤에 해요. 그러니까 잠을 못 자면 장수하지 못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또 인슐린의 민감성과 포도당 농도는, 즉 당 성분의 중요성은 이겁니다. 당 성분이 얼마만큼 필요하냐는 거예요. 당 성분의 중요성, 이 포도당 농도는 아침에 가장 높고, 아침에 가장 높은 이유는 밤에 기초대 3분의 1만 가동되다가 공장이 아침에 기상하면서 해가 뜨면서 3분의 3이 가동되기 때문에 이 공장 몸이 가동되는 이 위에서 가동되기 위해서는 에너지원이 필요해요. 그게 포도당이에요. 당분이야. 그래서 아침에 당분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그건 밥을 먹어야 되는 거야. 쌀이 탄수화물 포도당이니까. 설탕을 먹는 게 아니고. 아시겠어요? 아침에 가장 높고 하루 동안 서서히 이제 쓰는 거죠. 이는 신진대사가 하루 중에 특정 시간대, 아침입니다. 특정 시간에 에너지원을 예측하고 소화할 준비를, 아시겠어요? 소화할 준비를 하는 것으로 시사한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래서 아침을 잘 먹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밥이 탄수화물이잖아요. 그래서 밥을 충분히 먹어줘야, 그리고 또 낮에도 그 에너지원을 갖고 점심 저녁까지 조절하면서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밥을 먹어야 되는 이유가요. 아침에 임금처럼 먹어야 되는 이유가, 밤에 3분의 1만 가동되던 몸 조직이 아침부터 뭘로? 3분의 3으로 가동되기 때문에 에너지원을 충분히 저녁보다 2배 많은 에너지를 줘야 돼요. 그래서 아침은 임금처럼 먹어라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저녁에 늦거나, 저녁이 늦어요. 저녁이 늦거나 또 과식을 하거나 간식을 해버리면 주간의 아드레날린, 이 3분의 3 신진대사에서 밤의 기초대사로 이 시스템이 바뀌질 않아요. 그래서 뭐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그 얘기는 똑같은 거예요. 과식과 저녁 늦게 간식을 해서 이게 그 뭐야, 그 아드레날린 이 체계가 무너지지 않고 계속 주간과 연속되는 건지, 에? 아드레날린이 계속 나와서 그 뭐야 자지 않고 그냥 계속 먹는 건지, 이런 얘기를 질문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것은 잘못된 거예요. 저녁을 일찍 먹고 입을 간식을 끊어봐. 먹지 않아봐. 그러면 자동적으로 잠이 와요. 잠을 자게 돼 있어. 우리 몸이 자연의 변화에 따라 그렇게 조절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연의 순리대로 쫓아갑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저녁이 늦거나 과식하거나 간식을 하면 신진대사에서 기초대사로 길이까지 하는 게 어렵다 이게요. 그래서 저녁을 일찍 먹고 끝나라. 그러면 기초대사 3분의 1만 가동되는 체계로 바로 길가이가 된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아침을 굶거나 아침 점심으로 하는 아점을 하는 식습관은 절대 장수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머리가 맑아질 수가 없어요. 지금 여기 에너지 체계가 공급이 안 되니까. 에? 그리고 업무 효율도 떨어. 지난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아침을 먹는 아이와 아침을 먹지 않고 다니는 아이의 평균 학습 성취도는 약 7% 차이 난다고. 대단히 높은 겁니다. 그래서 아침을 꼭 챙겨 먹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의 경우 대개 7시에서 8시 사이에 이 식사 시간이 지연되는 경우 1시간 단위로 지연될 때마다, 늦어질 때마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6%씩 증가한다. 그러니까 아점을 먹는 사람, 그러면 8시에 먹는다고 해도 10시에 먹으면 벌써 2시간 12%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굶으면 그만큼 혈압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왜? 정상 가동이 안 되니까. 에너지는 없고 몸이 기초대사에서 신진대사로 길가에 되니까 공장 힘들어. 그러니까 혈압이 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저녁 9시 이후에 식사하는 경우 8시 이전에 먹는 것에 비해서 중풍이나 뇌혈관 질환 위험이 28% 증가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 그러니까 저녁은 8시 이전에, 가장 좋은 것은 6시에서 7시 사이에 저녁 식사를 하고 딱 간식도 먹지 말고 뭐 야식도 먹지 말고 그냥 그렇게 사는 게 가장 좋은 그런 식습관이다. 이렇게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녁 식사가 늦으면 늦을수록 이 호르몬의 불균형, 생체 시계가 망가지는 거죠. 인위적으로 망가뜨리는 거지. 그래서 하루의 첫 번째 식사, 아침 식사와 마지막 식사, 저녁 식사를 미루는 것에 부정적인 영향을 고려할 때 늦으면 늦을수록 몸은 나빠진다. 아시겠어요? 뭐가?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이 더 높아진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와 저녁 식사는 이런 시간에 좀 더 땡겨서 하는 것이 건강에 더 합리적이다라고 이렇게 발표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침 식사, 저녁 식사 너무 늦으면 안 돼요. 그리고 아침 식사는 이 에너지원 생각해서 충분히 임금처럼 먹으라 하는 우리의 속담과 딱 맞아떨어지는 데이터입니다. 아주 굉장히 좋은 내용입니다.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아침, 점심, 저녁을 먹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세 끼를 먹되 지 시간에 먹으라 이게야. 생체 시계가 정상 가동되도록 하기 위해서 음식의 양을 따지면 아침이 가장 많고 점심, 저녁이 제일 적다. 아시겠어요? 그것은 밤에는 주간에서 야간으로 길가에 되기 때문에 에너지가 신진대 3분의 3에서 3분의 1로 줄기 때문에 적게 먹어야 되고, 아침은 3분의 1에서 3분의 3으로 가동되기 때문에 이빠이 먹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아침에 이빠이 먹어야 뇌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우리 몸의 모든 조직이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정상 가동된다.
그 다음에 저녁은 아까도 말씀드렸죠. 길가에 되기 때문에 호르몬 불균형을 해서 멜라토닌 휴식 호르몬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잠을 못 자. 그게 불면증이야. 이러한 과정에서는 오장육부의 상관관계는 심장과 콩팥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혈액순환의 문제. 그 다음에 이 신진대사와 기초대사로 길가이 하는 관계에서. 그래서 식사가 늦으면 과식하거나 간식을 많이 먹으면 심장과 이 신장, 콩팥 기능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한 결과다. 식사 때문에. 아시겠어요? 왜냐하면 혈액 공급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가능하면 삼시세끼라되 적게 소식하는 습관. 그러나 저녁보다는 아침이 저녁보다 이 두 배가 더 많은 식사를 하라. 근데 지금 우리는 아침은 굶고 아점하고 저녁은 회식인지 뭔지 이빠이 그냥 삼겹살에다 소주에다가 그냥 뭐 맥주에다가 이빠이 칼로리 높은 걸 먹으니 병이 안 생길 수 없지. 안 생기는 게 이상한 거지. 그러니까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뚱땡이, 뇌경색, 중풍, 뇌출혈 생기는 이유가 당연한 거예요. 그런 게 안 생기는 게 문제예요. 일식 얘기 안 한 이유가 있어요. 에너지원이 없으니까 장수할 수 없는 거야. 이식 동양의학적으로 음이야. 이것도 에너지원 공급의 이 불균형이 와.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삼식 우리 몸의 생체시가 정상적으로 세끼하도록 돼 있어. 요거는 삼각형 천지인이에요. 이게 자연의 순리야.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아침을 충분히 먹어라. 충분히 먹되 이 모든 세포들이 먹이를 먹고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식이섬유가 풍부한 자연식 중에 생식이 제일 좋다는 겁니다. 그것도 사람마다 건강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맞춰 먹는 1대1 맞춤식, 오행생식이 최고 왔다신 이유가 이겁니다. 이해하죠? 그래서 저녁은 소식하라. 이거는 심장과 신장이 정상적으로 가동돼서 기초대사를 할 수 있도록 전환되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라. 그리고 늦은 저녁 간식, 과식, 이것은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음양오행상 오장육부에 있는 콩팥과 이 심장 기능을 망가뜨린다. 그렇기 때문에 식습관을 바꿔라. 그래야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고 장수할 수 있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에 부산에 계신 분이 또 전화하셨어요. 박사님, 좀 얘기를 강하게 해주십시오. 뭘 강하게 해주네요.
지금 병을 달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건강해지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은 생식을 자기처럼 하루 세 끼 입에다 침으로 녹여서 먹으라고 강조하세요. 그러면 반드시 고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확실하게 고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본인이 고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옛말에 경험은 인생에 다시 없는 교사다라는 얘기 있어요. 경험만큼 소중한 가르침을 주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확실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픔을 갖고 있으면서 병을 고치고자 한다면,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하루 세 끼 입에다 가루로 녹여서, 가루로 입에다 넣고 침으로 녹여서 먹어라. 딱 얘기하는 거예요. 확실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것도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맞춰 먹는 건 더욱더 시너지 효과 난다. 아주 확실하게 얘기하라요. 제가 딱 가오다시가 딱 씁니다. 아, 이렇게 또 멋있는 분이 계시니까. 근데 요분 주변에 또 어떤 분이 또 있어요. 여기 얼굴에 뭐 붉은 일이 뽀드락지, 뭐 피부가 별로 안 좋은 이런, 그건 과거에 이제 뭐 나쁜 식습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노폐물 과다 누적으로 해서 피부가 좀 벌고작적하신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요즘 생식을 열심히 이분한테 자극받아서 열심히 드신가 봐요. 근데 요분이 피부가 좀 좋아진 것 같아요. 근데 피부가 좋아지는 그냥 좋아지는 거 아닙니다. 혈액이 좋아야 되고, 혈액이 맑아져야 되고, 혈관이 수축과 이완이 잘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몸에 수분을 조절한 콩팥이 좋아지지 않고는 피부가 절대 좋아지지 않아요. 근데 여자들은 두 가지 조건이면 되죠. 하나는 건강하고 하나는 피부가 좋아지는 게 제일 가오다시 아닌가요? 근데 이분은 지금 오행생식 1대1 맞춤식으로 두 가지 토끼를 동시에 잡은 거예요. 건강도 챙기면서 피부도 좋아지는 거예요. 이분 좀 더 열심히 하시면 내년도 아마 여름이 시작되는 5, 6월 때쯤 되면 아주 얼굴 피부색 맑은 피부로 확실하게 좋은 피부를 자랑할 것 같아요. 그러려면 지금 이분처럼 입에다가 가루로 침으로 입에다 놓고 가루를 침으로 녹여서 한번 먹어보세요. 화딱 지나면 그냥 아침, 점심, 저녁으로 세 끼 그냥 6개월 동안 때려보세요. 그럼 확실히 좋은 결과를 얻을 겁니다. 아시겠어요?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좋은 결과를 얻을 겁니다. 아, 여자분들이 뭐 건강하고 피부 그냥 맑고 뽀송뽀송하고 그러면 끝난 거 아니에요? 뭐 더 바랄 게 뭐 있어? 최고지. 그럼 어디 가서 가오다시 할 수 있나요? 얼굴이 깨지죠. 늙어 보여. 이분 지금 이 부산에 계신 분 내가 이거 자꾸만 얘기하지만 한 20년 젊어 보여요. 20. 내일 모레 70인데 50대 초반 정도 돼. 그래서 여러분도 이 생식 식이요법 한번 확실하게 덤벼보세요. 아주 멋있는 결과 얻을 수 있다고 이분이 확실하게 얘기를 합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도 한번 덤비고 건강 되찾고 멋있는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